그러다 우연히 양구라는 곳을 알게 됐어. 양구에 대한 첫인상은 굉장히 평화로웠고, 뭐랄까, 왠지 오랜만에 옛날에 살던 동네를 찾아온 것만 같은 기분이었어. 조금 낯설지만 굉장히 친숙하고 마음이 편안한 느낌. 늘 바쁘고 정신없고 무언가에 쫓기는 것만 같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여유로워지는 것을 느꼈어. 바람이 스윽 하고 부는데 그냥 그 순간 모든 게 다 괜찮은 것처럼 느껴지더라. 그래서 뭔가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으면서도 엄청 기뻤어. 그래, 이런 삶도 있지. 아니, 이런 삶이 맞지. 하면서 말이야. 그때 확실히 느꼈어. 지금까지 내가 좀 잘못 살고 있었다. 중요한 게 뭔지 새까맣게 잊고 있었다. 그저 남들이 말하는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열심히 쫓고 있었구나. 나한테 정말 좋은 것은 그냥 겪어보면 자연스레 알 수 있는 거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아예 양구에 살아봐도 괜찮겠다 생각했지. 너도 네 마음이 이끄는 곳으로 한 발짝 내디뎌봐. 양구가 나를 바꿨듯 너에게도 그런 곳이 있을 거야. 그럼 또 연락할게. 안녕.